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런입니다. 지금 시즌은 아니고 바이커 기지인가 뭐시갱인가 해가지고 이벤트가 새로 나왔거든요. 예, 한번 가볼게요. 바이커 기지. 집 바로 옆이라 에너지는 별로 안 드네. 이게 보면은 시즌이 나온 건 아니고요. 시즌하고 시즌 중간에 시즌을 준비하면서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중간에 꼽사리로 하나 살짝 넣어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예, 뭐 그렇습니다. 보면 늙은 바이커 미션을 주는 친구가 한 명 있고요. 여기 뭐 한량들이 둘 있고요. 여기 또 해골 헝겊 조각, 모터사이클 헝겊 조각 모아서 이렇게 보상으로 교환을 할 수 있는 바이커 친구가 한 명 또 있습니다. 늙은 바이커한테 미션을 세 개 받는 것 같은데 한번 받아볼게요. 음, 습격자의 야영지에서 모든 습격자를 처치해줘. 석회석 기둥에서 좀비 과학자들을 열 마리 처치해. 맥주 열 캔을 가져와줘. 맥주 열 캔, 오케이 확인. 맥주 열 캔 먼저 갖고 오고 좋아요 갑시다. 예, 새로운 맵이 떴습니다. 이벤트 이 구역에서 습격자 무리가 발견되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거 습격자 야영지인 것 같고요. 뛰기. 음, 보자. 습격자가 한 놈 두식이 저쪽에 석삼. 아, 톱내철도 갖고 올걸. 이걸로 갈아입을까요? 갈아입자. 갈아입고 벗겨지면 또 갈아입고. 그래도 글록 들고 왔더니 다행이네. 이거 뭐야? 어, 이거 옷을 다 주는구나. 어, 그럼 군복을 입을 일은 없겠네요. 나이스. 이걸 다 처치해야 되는 건가? 얘 뭐하냐? <laughs> 예, 사슴 냄새를 맡고 있어요. 죽은 사슴 시체 냄새를 맡고 있네요. 이게 뭐 좀 모션이라도 있든가 대화라도 있든가. 이거 뭐 그냥 멀뚱멀뚱 서가지고. 와! 오, 개 아프네, 개 아프네. 와, 잠깐만, 야. 딜 나눠봤네, 얘네들. 갈아입을게요, 다시. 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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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 상자 까고. 나이스, 이거 많이 주네, 표시. 어, 맥주 열 캔 갖고 오라 그랬는데 맥주 가져가야지. 개 아프고, 개 아프고. 과제 완료. 아, 나이스. 이거 못 터나? 어, 이거 못 터네. 아, 맵이 좁네. 맵이 그렇게 안 넓네요. 어. 확인. 깼고, 아까 석회석 기둥에서 과학자 좀비 열 마리 잡으라 그랬던 것 같은데, 석회석 기둥 가서 과학자 좀비 열 마리 잡고 집에 들러서 맥주 가져다가 바이커한테 한번 줘봐야겠다. 업데이트까지 아홉 시간 십팔 분. 업데이트까지 아홉 시간 십팔 분? 이거 업데이트 시간이 좀 애매하네요. 이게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뭐 열두 시간, 이십사 시간 이런 식으로 맵이 리셋이 되는 게 아니라 무슨 해당 시간을 기준으로 리셋이 되는 것 같은데. 일단 과학자 좀비. 저기 과학자, 얘네 다 과학자 좀비인 것 같은데. 얘 과학자고. 뭐 왜 이렇게 세 이거 얘네. 개 아프네. 잠깐만, 무기가 없는데? 야, 이 글록 모자른 거 아니냐? 카타나, 카타나. 맥주 나이스. 집에 안 들러도 되겠는데? 이게 세면? 아, 피통이 이백이네.
이 과학자 좀비가 제네시스 실험실에서 뛰어나온 애들인가? 연구원들이 좀비 된 건가? 아, 꺼져봐! 아, 권총 다 썼다 이거. 무기가 없겠는데. 더럽게 안 죽네. 아씨, 망할. 방어력도 있어요, 꼴에. 몇 마리 잡았어? 잠깐만. 가, 가. 몇 마리 잡았지? 이 세면서 잡았어야 됐나? 아씨. 아, 이거 양양이로. 어, 과제 완료, 과제 완료. 갑시다. 집에 가서 맥주를 여섯 캔 더 가져다가 바이커 기지로 가면은 깔끔하게 그냥 미션 끝나네요. 확실히 이게 꼽사리 이벤트로 만든 게 표시가 나는 게 에너지를 그렇게 많이 소비하지 않게 하네요. 보니까 초보들도 쉽게 할 수 있는 미션 위주로 넣어놓은 것 같고요. 보상이 짭짤해야지. 근데 보상이. 맥주, 맥주. 예, 이렇게 해서 미션, 뭐야?
너니?
맥주 갖고 왔는데? 뭐지, 버그인가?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물자를 갖고 있는 건가? 여기로 가져와. 아, 여기. 이렇게 해서 미션 세 개 다 끝냈고요. 완료. 바로 그거야. 당신 같은 사람이 좀 더 많... 뭐 그렇다고 합니다. 상자에 넣어두었으니 가져가도록 해. 오케이, thank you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오우. 아, 보상 짭조름하네 이거. 유리하고 강철판 나왔으면 잘 나온 거 아닌가? 다 나오는 건가? 랜덤인가? 탄소도 나오고. 이거 초보분들이 얻기가 조금 쉽지가 않은 물품들이 나오네요. 근데 이게 헝겊 조각이 좀 짜다. 이거 몇 번 깨야 되냐 그러면. 어, 삼십 개씩 모아야 되는데 이거 어느 세월에 모으지 그래서? 잠깐만, 헝겊 조각이 지금 여기서 나온 건가? 내가 아까 주운 건가? 방금 보상에 조각이 있었던가?
Nope.
예, 이 시즌 버튼 눌러보면 시즌은 추후 공개라 그래서 이거는 지금 시즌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단타성 이벤트인 것 같죠. 뭐 아무튼 요렇게 해서 바이커 기지 알아봤고요. 이거 헝겊 조각은 모으려면은 조금 열심히 해야겠네. 아, 근데 이거를 이렇게 쿨타임이 짧으면 내가 계속 할 수 있는 시간이 없어서 이거 손해인데 조금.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아이씨, 맨날 이런 실수하네. 바이.